안녕하세요 여러분. 이번 영상은 처음으로 암호화폐 거래를 시작하려는 분들을 위한 가이드입니다. 세계 최대 규모의 암호화폐 거래소인 바이낸스에 가입하고 입출금하는 기본 과정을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바이낸스 가입 방법입니다. 영상 설명란 또는 고정 댓글에 있는 바이낸스 가입 링크를 확인해주세요. 이 링크로 바이낸스에 가입하시면 평생 수수료 할인과 payback 혜택이 자동 적용됩니다. 영상 아래 링크를 클릭해 바이낸스 공식 홈페이지로 이동하셨다면 아이디로 사용할 이메일 또는 전화번호를 입력하고 약관에 동의한 뒤 다음을 눌러줍니다. 입력한 아이디로 6자리 인증코드가 전송됩니다. 코드를 입력하면 비밀번호를 설정 페이지로 이동합니다. 비밀번호는 숫자와 대문자를 포함해 최소 8자 이상으로 설정해주세요. 비밀번호 설정 후 다음을 누르면 수수료 혜택이 적용된 계정이 생성됩니다. 만약 링크가 아닌 바이낸스 홈페이지를 통해 직접 가입하신 경우라면 아래 혜택 코드를 직접 입력해 주셔야 수수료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다음은 바이낸스 거래소를 이용하기 위한 본인 인증 단계입니다. 신원 인증에 사용할 신분증 종류를 선택한 뒤 다음을 눌러줍니다. QR코드가 생성되면 휴대폰 카메라로 스캔합니다. 안내에 따라 신분증 앞면과 뒷면을 촬영하고 얼굴 인증까지 진행합니다. 화면 안내에 따라 움직이면 인증이 완료되며 촬영한 신분증 바탕으로 인적사항이 자동 입력됩니다. 틀린 부분이 없다면 다음을 눌러 제출합니다. 제출 후 보통 30분 내외로 승인이 완료됩니다. 안전한 거래를 위해 2차 보안 설정도 반드시 해두는 것이 좋습니다. 바이낸스 홈화면 우측 상단 내 정보 아이콘을 클릭합니다. 좌측 메뉴에서 시큐리티를 선택합니다. 인증 앱 보안을 찾아 Manage를 클릭해주세요. 한 번 더 클릭하면 계정으로 만든 이메일이나 전화번호로 인증코드가 발송됩니다. 코드를 확인해 입력하면 QR코드가 생성됩니다. 휴대폰에 구글 OTP 앱을 설치해 실행합니다. 앱에서 플러스 버튼을 눌러 QR코드를 스캔합니다. 그러면 OTP 앱에 6자리 숫자가 생성됩니다. 이 숫자를 다시 바이낸스에 입력하면 2차 보안 설정이 완료됩니다. 이제 바이낸스를 이용할 준비가 끝났으니 입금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바이낸스는 원화가 직접 입금이 불가능하므로 국내 거래소에서 코인을 전송해야 합니다. 먼저 전송할 코인을 매수해주세요. 보통 USDT, 테더를 가장 많이 사용합니다. 코인을 매수했다면 바이낸스로 보낼 입금 주소를 확인해야 합니다. 바이낸스 상단에서 Deposit 클릭하고 Deposit Crypto 코인 입금을 선택합니다. 검색창에 USDT를 입력합니다. 네트워크는 수수료가 저렴한 TRC 트론을 선택합니다. 생성된 QR코드 또는 입금 주소를 복사해 국내 거래소로 돌아갑니다. 국내 거래소에서 매수한 USDT를 선택 후 출금을 눌러줍니다. 네트워크는 반드시 바이낸스에서 선택한 TRX와 동일하게 해야 합니다.
받는 사람 주소에 복사한 주소를 붙여넣고 출금 신청을 완료합니다. 인증 절차를 마치면 잠시 후 바이낸스 지갑으로 코인이 전송됩니다. 이제 반대로 바이낸스에서 국내 거래소로 출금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바이낸스 홈화면에서 지갑 아이콘을 클릭한 뒤 스팟을 선택합니다. 출금할 자산으로 USDT를 선택합니다. Withdraw를 클릭합니다. 국내 거래소로 돌아가 입금받을 테더 지갑 주소를 확인합니다. 입출금 메뉴에서 테더를 선택하고 입금을 클릭합니다. 네트워크는 TRX를 선택하고 생성된 입금 지갑 주소를 복사합니다. 바이낸스로 돌아가 주소 입력란에 붙여넣습니다. 네트워크는 반드시 동일한 TRX를 선택합니다. 전송할 수량을 입력하고 출금을 완료합니다. 마지막으로 이메일 인증과 구글 OTP 인증을 마치면 출금이 완료됩니다. 보통 3분 내외로 국내 거래소로 코인이 전송됩니다. 이렇게 오늘 영상에서는 바이낸스에 가입하고 입출금하는 기본 과정을 소개해드렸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도움이 되는 영상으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